안녕하세요. 강서구치매안심센터 운동처방사 방석영입니다. 오늘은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등을 대고 편안히 눕습니다. 다리는 가볍게 붙이시고 먼저 한쪽 다리를 천장 위로 쭉 들어 올렸다가 무릎을 구부리시고 양손으로 내 무릎이나 정강이 앞에서 깍지 껴줍니다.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후 내쉬면서 내 무릎이 내 몸쪽 향해 올 수 있게 쭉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팔의 긴장 살짝 풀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쭉 내 다리와 몸이 가까워질 수 있게 당겨주세요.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며 쭉 당겨서 유지합니다. 내 엉덩이 뒤쪽과 허리 부분이 시원히 스트레칭되는 느낌이 잘 느껴지는지 한번 바라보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깍지 푸시고 다리 편안히 제자리 내려옵니다. 반대 다리 똑같이 이어가겠습니다. 반대쪽 다리를 천장 위로 쭉 들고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서 양손으로 무릎이나 정강이 앞에서 깍지 껴주세요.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무릎을 내 몸쪽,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다시 숨을 들이마시면서 힘을 살짝 풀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쭉 당길게요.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당겨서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깍지 푸시고 다리 풀어 제자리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양쪽 무릎을 구부려서 발바닥이 바닥에 올 수 있게 두시고 다리 간격은 어깨 넓이로 편안히 벌려서 준비합니다. 양팔도 쭉 펴서 손바닥이 바-, 엉덩이 옆 바닥에 올 수 있게 준비하시고 이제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후 내쉬면서 내 엉덩이를 천장 쪽 향해서 쭉 들어 올려주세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윗등에서부터 허리, 엉덩이 순으로 천천히 내려오시고 입으로 숨을 후 내쉬면서 내 엉덩이랑 골반을 천장 향해 올려주세요. 다시 숨을 들이마시면서 내려갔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쭉 허벅지 뒷면에도 힘을 강하게 줍니다. 넷, 내려왔다가 위로 up 올라오시고 몸이 점점 위로 올라가지 않게 손바닥과 발바닥 힘 꽉 주세요. 다섯, 내려왔다가 위로 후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 힘도 꽉 주시고 여섯, 내려왔다가 위로 후 일곱, 내려갔다가 위로 up 세 번 더 여덟, 위로 두 번 더 아홉, 위쪽으로 후 마지막 열, 내려왔다가 그대로 엉덩이랑 허벅지 뒷면 힘 꽉 주시고 올라와 유지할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윗등부터 허리, 엉덩이 순으로 천천히 내려와 편안히 이완합니다. 먼저 등을 대고 편안히 눕습니다. 그 상태로 양팔은 옆쪽으로 손바닥이 바닥에 올 수 있게 발 벌리시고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한쪽 다리를 천장 위쪽으로 가능하면 구십 도 가까이 들어 올렸다가 입으로 숨을 후 내쉬면서 다리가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만 다리를 낮춰주세요. 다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들어 올릴 때는 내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입으로 숨을 후 내쉴 때는 내 허벅지와 내 복부, 배에 힘이 잘 느껴지는지 보시고 셋, 숨을 마시며 올렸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제자리. 넷, 올렸다가 아래로 후 내려오시고 다섯, 아래로 여섯, 아래로, 일곱, 아래로, 세 번 더 여덟, 아래로, 두 번 더 아홉, 아래로, 마지막 열, 아래로 천천히 내려와서 다리 바닥에 그대로 힘을 툭 풀어서 잠시 휴식합니다. 바로 반대쪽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리 편안히 모으시고 아까랑 반대쪽 다리를 숨 들이마시면서 위쪽으로 쭉 올려주세요. 입으로 숨을 후 내쉬면서 다리를 아래로 낮추되 바닥에 닿기 직전에서 멈추시고 둘 올라왔다가 아래쪽으로 쭉 내려갈 때 배에도 힘을 꽉 주세요. 셋, 내 다리와 배 힘 모두 들어갈 수 있게 아래로, 넷 올라왔다가 아래로 내려오시고 다섯, 혹시 허리가 조금 불편하신 분은 무릎을 약간 구부린 상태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여섯, 아래로, 일곱, 아래로, 세 번 더 여덟, 아래로, 두 번 더 아홉, 아래로, 마지막 열, 아래로 천천히 내려와서 다리 바닥에 후 천천히 몸 전체 이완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한 운동은 잘 수행하셨나요? 집에만 계시느라 답답하고 의욕이 떨어질 때 저와 함께 운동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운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서구치매안심센터 작업치료사 조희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뇌튼튼 기억강화 일 단계의 구 페이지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색채의 개수를 세어보는 문제인데요. 보기에 맞게 개수를 세어주면 됩니다. 자, 보기를 함께 먼저 볼까요? 색만 보고 개수를 세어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위에를 보시면 빨강이라고 쓰여져 있고 빨강이라는 글자이지만 색깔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초록이라고 쓰여 있는 글자지만 색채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빨간색으로만 칠해져 있는 글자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초록이라고 쓰여 있지만 색채가 빨간색이죠. 이런 글자를 찾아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색만 보고 개수를 세었을 때 빨강이라고 색채되어 있는 것이 총 여덟 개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함께 세어주시고요. 파랑으로 쓰여져 있는 것도 함께 찾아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문제의 답은 열 개가 되겠습니다. 초록 색으로 쓰여져 있는 글자는 총 여섯 개가 되겠고요. 두 번째 문제, 글자만 보고 개수를 세어보는 문제입니다. 이 글자를 보시면 빨강이라고 쓰여 있고 색채는 파란색이지요. 이 문제는 빨강이라는 글자만 보시면 됩니다. 함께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또 빨강이라는 글자가 써 있을까요? 정답은 아홉 개가 되겠습니다. 파랑이라는 글자는 여덟 개, 초록이라는 글자는 총 일곱 개라고 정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칠해진 색과 나타내는 글자의 색이 동일한 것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빨강이라고 쓰여 있지만 색은 파란색이죠. 이거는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이 글자를 보시면 빨강이라고 쓰여 있고 색채도 빨간색이죠. 이런 문, 이런 글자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찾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또 빨강이라고 쓰여 있고 색채도 빨간색이 있나요? 네, 정답은 네 개가 되겠습니다. 파랑이라는 색과 글자도 파랑인 것. 정답은 다섯 개. 초록은 정답이 한 개가 되겠습니다. 십 페이지로 넘겨주세요. 집중력 향상을 위한 숫자 차례대로 적어보는 문제입니다. 아래에 상자를 보시면 숫자가 여러 개 쓰여 있는데요.
아래 숫자를 보시고 가장 작은 숫자부터 차례대로 다시 배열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총 열 개의 숫자가 있는데요. 가장 작은 숫자는 무엇일까요? 네, 이. 가장 작은 숫자가 이라서 이를 맨 앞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보다는 크지만 나머지 아홉 개의 숫자 중에서는 가장 작은 숫자는 십오가 되겠고요. 그 다음 십팔, 그 다음 십구, 그 다음에 이십일, 삼십이, 삼십삼, 사십오, 오십오, 육십칠이라고 쓰시면 이부터 육십칠까지 차례대로 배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인데요. 사십칠, 이십일, 십오 이 열 가지 숫자를 보시고 아래에다가 차례대로 작은 숫자부터 큰 숫자 순서대로 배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십일, 십삼, 십오, 이십일, 이십사, 사십칠, 오십팔, 칠십, 마지막으로 이 중에서 가장 큰 팔십팔을 적어주시면 차례대로 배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작은 숫자를 보시면 십사가 되겠죠? 그 다음 십사보다는 크지만 나머지 아홉 개의 숫자 중에 작은 것은 십칠, 그 다음 이십사, 이십오, 이십구, 삼십오, 사십, 오십이, 마지막으로 오십칠. 이것도 열 숫자를 차례대로 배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십일 페이지입니다. 언어 능력 향상을 위해 준비한 문제인데요. 어, 아래에 제가 음절을 하나씩 준비해 놓았는데 해당하는 글자를 적어서 꽃 이름을 완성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어떤 글자를 넣어서 땡바라기라는 꽃 이름을 완성하면 되겠어요. 어떤 글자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해자를 넣으시면 해바라기라는 꽃 이름이 완성됩니다. 어떤 음절을 넣어서 땡미라는 꽃 이름이 완성될까요? 이 중에서 장자를 한번 넣어보면 장미라는 꽃이 완성되겠습니다. 나머지 답도 함께 맞춰보겠습니다. 개나리, 진달래, 매화, 코스모스, 민들레, 국화, 할미꽃, 나팔꽃, 동백꽃, 달맞이꽃, 채송화, 무궁화, 목련 이렇게 한 음절씩 맞춰서 넣어서 꽃 이름을 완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산 이름인데요. 이 중에서 한 음절씩 알맞은 걸 넣어서 우리나라 산 이름을 완성해주면 되는 겁니다. 어떤 글자를 넣어서 땡악산이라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이 중에서 설자 보이시나요? 여기에다가 설을 넣어주시면 설악산이라는 우리나라 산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한자를 넣어서 한라산이라는 우리나라 산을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답을 스스로 채워보시면 태백산, 속리산, 북한산, 덕유산, 백두산, 내장산, 오대산, 금강산, 가야산, 관악산으로 우리나라 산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페이지입니다. 계산 능력 향상을 위한 합계 구하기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아래 보기에 우리나라 돈이 여러 개 들어있고요. 자, 이 합계를 모두 더해서 오른편에 적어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 만 원짜리가 한 장, 오천 원짜리 한 장, 천 원짜리가 총 세 장이 있게 되죠. 자, 이 합계는 총 얼마일까요? 만 팔천 원이 되겠죠. 합계에다가 만 팔천 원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오만 원짜리가 두 장, 만 원짜리 한 장, 천 원짜리가 한 장이 되겠죠? 총 합계는 십일만 천 원이 되겠죠. 십일만 천 원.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만 원짜리 한 장, 오천 원짜리 한 장, 천 원짜리 한 장, 오백 원짜리 하나, 백 원짜리가 세 개입니다. 총 만 육천팔백 원이 되겠죠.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오만 원짜리 한 장, 만 원짜리 한 장, 오천 원짜리 한 장, 천 원짜리 한 장, 오백 원짜리 하나, 백 원짜리 하나. 총 얼마가 되죠? 육만 육천육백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일차의 문제를 함께 풀어보았는데요. 어, 꼭 영상을 보시기 전에 어, 저희가 배급해드린 교재를 스스로 풀어보신 다음에 함께 정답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 일차를 스스로 풀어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정답을 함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강서구 치매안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